하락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항상 오르는 것에 다들 열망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올라야지 우리들의 자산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역시 상승한다는 그런 재료에 다들 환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좀 조심스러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됐는데요. 이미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기사가 나오고 나서 오히려 더 패닉이 나실 수 있을 거고, 오히려 이 부분을 제가 직접 언급을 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서 이 영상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 일이 터진다고 얘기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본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언급한 종목이 상승 하락한다는 보장은 전혀 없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급변할 수 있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100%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걸 다시 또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옛날에 영상에 좀 달아놓긴 했는데 하도 그때는 이제 맨날 보시던 분이 보셔가지고 영상 설명란에만 달아놨는데, 요즘에 신규 분들이 자꾸 들어오시고 이 비트코인 투자 자체가 무조건 오를 거다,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많이 요즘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계신 분들 마이너스 90%, 99% 겪으신 분들 100분의 1이죠. 자산이 100분의 1로 쪼그라드신 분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변동성이 심하고요. 제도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시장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누군가 여러분에게 확신을 줬다면은 그것은 거짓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비트코인 거품 다음 주에 터진다. 루비니 교수의 예언이라고 해서 지금 기사가 떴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트위터에다가 버블 터질 1월 15일이 다가오고 있다. 근거는 제시하지 않아라고 나와있죠. 근데 작년에도 줄곧 비판적이었다고 합니다. 이 루비니 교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이따 뒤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트위터 일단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글을 남겼네요. 비트코인 버블 터지기 위해서 1월 15일이 오고 있다 해서 지금 이 트윗을 밑에다가 해가지고 이걸 리트윗하면서 자기의 그 글을 올리는 건데, 이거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제가 클릭을 해보니까 여기 지금 없어요. 지운 것 같아요. 아마 해당하는 곳에 또 소송이 두려워가지고 지운 것 같은데, 여기 여러분 힌트가 있어요. 비트파이넥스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아, status라 적혀 있네요. 비트파이넥스의 현재 상태를 갖다가 지금 누가 트위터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비트파이넥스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비트파이넥스요. 게다가 이 루비니 교수 트위터 이렇게 딴 거 보면요, 이거 올렸던 거 바로 이거 보면요, 여기 힌트가 있어요. 바로 테더입니다. 테더의 프린팅 머니. 그러니까 테더가 지금 지 멋대로 머니 프린팅을 했는데 뭔가 공격을 한다는 거죠. 테더가 지금 쫓겨난다는 뜻입니다. 아니, 지금 이 코인 세계에서 테더가 없으면 거래가 거의 안 된다고 보는데, 테더로 모든 것이 거래가 되는데 이게 지금 무슨 난리일까요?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죠. 원화로 그냥 통장에 입금하면 원화로 거래되는데 테더가 뭐냐 그러실 거예요. 테더가 우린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대부분의 거래는요, 지금 다 테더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요? 다 테더입니다. 물론 BTC 마켓 있지만 테더가 이 코인 시장을 끌어올리는 연료죠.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아까 1월 15일 해놓고 근거는 제시하지 않았죠. 기사에서도 근거는 제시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힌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테더 링크, 아까 왜 그러냐면 테더라고 아까 그림까지 올려놨고, 예, 비트파이넥스라는 힌트를 얻으면 결국에는 뭐다? 테더다. 테더가요, 1월 15일 날짜가 정확하게 지금 맞아떨어집니다. 왜냐면 미국의 뉴욕 검찰총장실에서 비트파이넥스 테더 기소 관련 서류 제출 기한 연장해달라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기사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테더 문제는 옛날부터 계속됐었어요. 몇 년 전부터 계속 끌고 왔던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터지지가 않았던 거죠. 화이트도 작가님 테더 관련 영상 그것도 있으니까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영상 다 보시고 한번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테더 문제는요, 언젠간 터집니다. 근데 시한폭탄이고요. 이게 지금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건데 지금 1월 15일이라는 저 닥터 둠 교수의, 루비니 교수의 지금 주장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1월 15일에 이 비트파이넥스의 모회사 아이파이넥스, 그러니까 테더의 또 모회사이기도 하죠. 여기에서 이 테더에 대해서 해명할 수 있는 그 서류 제출 기한을 1월 15일까지 현재 연장돼서 1월 15일에 이걸 지금 내야 돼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왜? 지금 뉴욕 검찰총장실에서 어떤 주장을 했냐면 테더를 1테더를 우리가 받으려면 1달러를 넣어서 1테더를 받는 거거든요. 그럼 테더 회사에서 우리가 줬던 1달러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지급 그 준비율, 그러니까 준비금 비율이 100%가 아니라는 거예요. 74%에 불과하다. 나머지 그러면 26%는 어디 갔냐? 몰래 찍어낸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지금 이런 의심 그리고 의혹 이런 것을 지금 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테더 이슈가 아마 다음 주 이제 1월 15일이라면 1월 15일이 미국 시간은 1월 15일이니까 한국 시간은 뭐 16일이 될 수 있고 15, 16일 넘어갈 때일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좀 시장이 조금 그럴 것 같고 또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이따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테더가 이거는 언젠간 좀 약간 좀 문제가 해결될 문제인데 지금까지 끌고 왔던 거죠. 예, 암호화폐 시장을 좀 끌고 왔던 건데 루비니 교수 어떤 사람이 대충 말씀드리면 좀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 사람이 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정확하게 예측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코로나로 세계 증시가 40% 하락할 거라고 지금 그때 3월 2일 당시 예측했었죠. 근데 얼마 있다가 코로나 빔 맞았죠. 그러니까 뭐 아주 뭐 무시할 사람은 아닙니다. 미국 뉴욕대학교 스턴스쿨 교수, IMF 학술자문위원회 자문위원입니다. 그리고 FRB 이코노미스트이기도 하고요. 그냥 이상한 사람은 아닙니다. 예.
이런 닥터둠이 어떤 얘기를 또 했었냐. 2020년 11월 10일에 3년 내 디지털 화폐 혁명 온다고 또 이런 좋은 얘기를 또 하긴 했어요. 그러면서 또 2020년 11월 16일 또 그 앞에 한 달 전에는 가치 저장 기능 인정. 또 그전에는 어떻게 얘기냐면 가치가 제로로 수렴한다 했어요. 그러니까 자꾸 조금 상황이 바뀌니까 말이 좀 바뀌긴 합니다. 그래서 이 루비니 교수, 아무튼 이렇게 지금 그런 사람이 정확한 날짜를 찝어가지고 1월 15일이 다가오고 있다고 자기의 지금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는, 아, 좀 이렇게 좀 겁을 주지? 저점 매수 안 했나? 뭐 비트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렇게 좀 비꼬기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테더라는 녀석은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테더가 사실은 거래소가 발행하는 겁니다. 이 비트파이넥스라는 거래소가 홍콩 베이스거든요. 거기서 이제 발행하는 건데, 원래 1달러를 지금 1달러 테더, 1테더를 줘야 돼요. 1대1 대응의 법칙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 의혹을 사고 있다는 거죠. 이게 홍콩 소재에 있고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지 않고 또 홍콩에 있습니다. 되게 좀 의아하죠. 저도 이제 이거 에버그린 블로그인데요. 이거 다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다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고요. 모두 다 무료입니다. 제가 예전에 USDC가 앞으로 좀 뜰 것 같다. 아직 하지만 테더가 압도적이다. 이렇게 해서 올려드렸었죠. 다 레퍼런스 다 있습니다. 이 링크를 해서 들어가면은 이 stable coin index, 메사리 stable coin index를 보시면 이게 지금 초록색이 테더입니다, 여러분. 자, 2018년부터 우리가 보고 계신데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때 불장 왔었을 때 비교하면 지금 테더의 발행량 보십시오. 그때랑 그때 막 불장이니 2,500만 원 가느니 막 한국도 2,500만 원 가느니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지금이 이 테더 발행량이 압도적으로 늘었다는 것입니다. 초록색 부분이 지금의 상승은 결국엔 뭐다? 테더가 이끈 겁니다. 이게 지금 이상합니다. 신용화폐, 실제 US 달러로 해가지고 이 암호화폐 뭐 지금 교환이 됐는데 왜 테더로 지금 자꾸 거래가 되냐는 거예요. 뭐 기관 들어왔다며요. 근데 왜 테더냐고요. 그래서 지금 일각에서는 이거는 아직 기관이 그러니까 공룡들의 매집이 아니다. 공룡의 매집이 아니라 한 고래 정도다, 지금은. 지금의 상승은 고래 정도의 상승이다. 기관 아직 다 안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리고 테더가 이렇게 많이 쓰였기 때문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사실 이 테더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옛날에 영상에서 만들었지만 이 안에 지금 보세요. 위엔화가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laughs> 위엔화가. 중국은 암호화폐 거래 금지하기 때문이죠. 그럼 뭐로 거래한답니까? 테더로 장외거래로 테더를 사요. 그래서 그 테더로 거래를 합니다. 우회적으로 그렇게 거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한 부분을 감안하고 봤을 때 이 안에 테더 안에 지금 어떤 자본이 출처가 숨어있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게 1대1 교환 가치가 아니라는 의혹을 누가 얘기했다고요? 뉴욕 검찰총장실에서 지금 얘기를 해가지고 1월 15일까지 지금 네, 해라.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게다가 비트코인 가격 보시면 이게 지금 덤벼들기가 사실은 좀 조심스러운 가격이죠. 아마 심리적인 한 5만 불 정도 가면은 그때 좀 뭐 조정이 일어난다는 그런 기사도 있는데 뭐 가봐야 알겠죠. 비트는 현재 가보지 않은 이런 가격을 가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예. 이제 또 하나 있죠. 이제 리스크가 1월 15일 리스크와 더불어서 1월 20일 미 조 바이든 당선인이 대통령 취임식 이제 가면은 15일, 20일 지금 이 구간이 좀 지금 되게 불확실해요. 왜냐하면 재무부도 다 바뀐단 말이죠. 통화감독청이 재무부 산하잖아요. 밑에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막 불협화음 일어난다고 제가 앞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바이든은 이제 재무부 장관으로 지금 생각하는 게 옐런 전 연준 의장인데, 이 옐런은 비트코인 좀 싫어해요. 2017년에 보면은 한창 불장 올 때 비트코인 매우 투기적 자산, 안정적 가치자산 수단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고, 최근에는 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민주당이 이제 싹 다 가상화폐 규제에 싹 다 이제 다시 한번 할 거다. 반가상화폐로 또 옐런 유명하다. 그런데 또 공교롭게도 지금 이 모습이 기업들은 또 페이팔 올 상반기 중에 해당 서비스 범위 전 세계에 넓히게 제가 페이팔 말씀드렸죠. 그리고 페이스북 DM 나올 거라 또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또 돼요. 이 부분은 또 서부의 캘리포니아 이렇게 있는 저기 아시잖아요. 서부 쪽에는 다 친민주당이고 친 이제 핀테크 다 이거 이런 실리콘밸리 이런 기업들은 다 또 할 거란 말이죠. 게다가 이 실리콘밸리의 또 대표적인 페이스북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미국인도 트위터 많이 쓰잖아요. 오늘 트위터가요, 이 리얼 도널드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현재까지 대통령인데 이 대통령의 트위터를 삭제시켰습니다. 이게 지금 기사로는 영구 정지를 시켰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확인했을 때까지는 이 얼굴은 떴어요. 위에 부분이 이렇게 떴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위에 부분까지 이렇게 떴는데 밑에만 트윗, 댓글, 미디어 이런 부분만 다 지금 이게 검열이 됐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아예 이 사진까지 현재 뜨지 않고 있습니다. 실시간 트렌드 전부 다 트럼프를 찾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1월 뭐 15일 뭐 비트파이넥스부터 시작해서 20일까지 지금 뭐 이게 정치든 코인이든 간에 되게 지갑 변동이 되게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되게 불안한 시장은 맞고요. 이 소식이 이제 뭐 아마 이런 앞으로 우리의 뇌를 흔드는 소식, 우리의 막 골을 막 흔드는 소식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겪었지만 SEC 뭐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그거 XRP 가지고 계신 분 그거 때문에 고생 또 엄청 하셨죠. 원래 지금 처음 들어오신 분들 잘 모르겠지만 원래 코인 이쪽이요. 원래 이래요.
이 막 뉴스 엄청 뿌리고 상승한다는 뉴스 엄청 뿌렸다가 내려간다는 뉴스 엄청 뿌렸다가 막 사람들이 샀다 팔았다 하게 만들고 막 어지럽힙니다. 여기서 승부 볼 수 있는 거는 장투인데 그 장투가 안 돼요. 말만 장투라 하지 장투하신 분은 제가 보기엔 10% 미만입니다. 그럼 어떻게 장투를 할 수 있냐? 이 시장에 대한 진지한 접근과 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접근을 통해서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해가지고 그 본인이 쌓아올린 내공을 기반으로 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무작정 맹목적인 추종은 결국은 손해를 일으키기 마련이죠. 확률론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들어오신 분들 되게 많은데 여기 뭐 돈 번다고 해서 아마 들어오셨을 거예요. 근데 돈 번다는 보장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이 시장이 제도로 인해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넌 겁을 주냐 그러신데, 아, 맞긴 맞아요. 뭐 제도가 지금 뭐 제대로 뭐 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맹목적인 추정, 그리고 누군가 여러분에게 확신을 준다, 그거는 거짓이기 때문에 믿고 걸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버그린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